우리의 믿음 생활의 모든 군더더기를 빼게 되면 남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일 것입니다. 물론 이 지식은 단순히 우리 머릿속에 기억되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바로 신앙으로 고백되어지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믿음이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의 근거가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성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계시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을 깨닫는 시간을 우리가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다니엘이 활동하던 시기는 비씨 육백오 년부터 오백삼십사 년까지 활동하였습니다. 우리 구약의 선지자들이 활동한 시기와 우리 장소를 보면 크게 이제 세, 세 시기로 나눠집니다. 바벨론 포로 이전 시기, 그리고 바벨론 포로 시기 칠십 년 동안에, 그리고 바벨론 포로 이후의 시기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다니엘이 활동했던 시기는 바벨론 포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남쪽 유다가 멸망했을 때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인데, 예, 바로 일 차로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침공했을 때가 예, 비씨 육백오 년에 일 차로 포로를 잡아가는데, 그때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 일 차로 포로 잡혀갈 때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은 무엇보다도 페르시아 제국도와 마찬가지로 타 민족을 포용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귀족의 자녀들을 왕궁으로 데려와서 그곳에서 바벨론의 교육을 시키고 왕궁에서 정해진 음식을 먹게 함으로써 그곳에서 신하로서 섬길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로 신하로서 왕을 섬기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특별히 이제 다니엘은 왕궁에서 왕의 지혜자로, 책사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건은 바로 느부갓네살 왕의 꿈입니다. 느부갓네살 통치 이 년째 되던 해에 느부갓네살이 신비로운 꿈을 꾸게 되는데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꾼 이후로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번민에 쌓여서 잠을 이루지 못해서 그 꿈이 너무나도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 왕은 이 바벨론의 술사들을 불러들여서 그 꿈을 해몽하도록 명령을 내린데, 문제는 뭐냐면 왕이 술사들에게 자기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를 이야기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꿈을 꾸었는지, 그리고 그 꿈을 의미가 무엇인지를 해몽하도록 그 술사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술사들이 그 왕의 명령을 듣고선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세상에 어떤 왕이 이런 요구를 한 왕은 없습니다. 이 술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야기하면서 어느 누구라도 왕이 이야기해주지 않았는데 그 꿈을 해몽해 줄 사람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 같은 존재 외에는 그것을 해몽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오히려 이 술사들이, 지혜자들이 그렇게 왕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왕은 분해하며 진노하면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죠. 왕의 명령은 너무나도 준엄해서 왕의 근위 대장이었던 아리옥이 왕의 명령을 준행해서 지혜자들을 찾아서 직접 군인들을 데리고 정말 죽이려고 이렇게 할 때 이 아리옥이 또한 지혜자였던 다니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다니엘 앞에 섰을 때 다니엘은 정말 위기의 순간이죠. 그때도 아주 지혜롭게 그러면서 단호하게 아리옥에게 자초지종을 설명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왕에게 찾아가죠. 그리고 왕에게 말합니다. 제가 임금님의 꿈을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의 시간을 우리에게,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결국은 다니엘은 그 시간을 벌게 돼요. 그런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다니엘의 어떤 행동과 말, 그런 언행을 통해 얼마나 그가 침착함으로 대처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다니엘의 그 침착함이 도대체 어디서 비롯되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에 근거한 것입니다. 사실 왕의 요구는 누가 보더라도 터무니, 터무니없는 요구죠.
술사들에게 꿈을 이야기하면 그 꿈을 듣고 그 꿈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설명해 줄 수가 있는데, 전혀 그 꿈이 어떤 내용인지도 알려주지도 않고 그 꿈의 의미를 알려달라고 한다는 것은 누가 들어도 정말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주장이며, 또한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꿈을 꿨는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러한 무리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아주 침착하게 대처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근거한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그 침착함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침착함이 있어야 합니다. 당장 죽는 순간이 닥쳐오더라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신뢰하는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죽음의 순간에도 침착할 수가 있어요. 그런 위기 상황 가운데 우리가 호들갑을 떨 필요가 없습니다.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특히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풀무불 앞에서 두려움 없이 했던 그 믿음의 고백은 다니엘의 동일한 신앙의 고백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어, 삼 장에서 나옵니다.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풀무불에서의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는데, 그때 그 세 친구들의 신앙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에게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것이 바로 세 친구의 고백인데, 바로, 바로 사, 다니엘의 고백도 동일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가 위기의 순간에서 예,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 그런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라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맡기고 최선을 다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믿음 가운데 예, 서 있을 것이라는 그런 다니엘의 자세죠. 다니엘이 그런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집으로 돌아와서 예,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다니엘이 첫 번째로 했던 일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다니엘에게 결국 왕이, 다니엘이 왕에게 찾아가서 구한 시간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허락받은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속에 죽어가는 순간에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풀무 속에서 죽어가는 순간에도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바로 우리의 무능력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시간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바로 다니엘서는 기도야말로 축복의 결정적인 통로라는 것을 계시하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도의 능력을 통해 다니엘을 통해서 기도의 이 능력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고 또한 그 꿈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 꿈의 비밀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니엘의 고백입니다. 그의 찬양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다니엘을 통해서 무엇을 알려고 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깨달아 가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읽었던 본문 속에서 다니엘이 찬양하고 있는 첫 번째 찬양의 제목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의 꿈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꿈을 꾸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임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 알 수도 없는 것들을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분 앞에 숨겨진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주의 신비와 또 비밀을 모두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며 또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것, 또 우리가 가난하게 하도, 하게도 하고 부하게 하시는 것, 그리고 또 우리 몸의 오장육부, 우리의 연약함, 또 우리의 마음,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원하신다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지식이 있다면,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어려움 앞에서 낙담하지 않습니다. 실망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소망을 가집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의 이 첫 번, 이 찬양의 고백 가운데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예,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다니엘이 찬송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때와 계절을 바꾸시고 왕들을 폐하시고 세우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다니엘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십니다. 또한 시간의 창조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통시적으로 보십니다. 시간을 관통하여 보십니다. 우리는 현재만을 보지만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시적으로 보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창조자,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갈수록 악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시대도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시간과 시대를 초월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세상의 주관자들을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십니다. 그 올 십이월이면 우리 트럼프 대통령 재선이 있는데요. 재선이 될지 안 될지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그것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권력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거예요. 아무리 강력한 제국과 국가라도 그 제국과 국가와 왕이 관영된 죄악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은 그 죄악, 그 제국을 무너뜨리고 그 국가를 무너뜨리고 왕좌를 무너뜨리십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세상의 여러 가지 권력 앞에 우리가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항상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에 반하는 세상의 가치관 앞에 우리는 절대 타협하거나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왕은 세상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이 땅에서 살아야 합니다. 심판대 앞에서 주님은 우리의 삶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이라는 이름은 바로 하나님은 심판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유일하신 왕으로 섬긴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하나님 나라의 규례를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번째 그 찬송의 제목은 뭐냐면 하나님은 바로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혜를, 지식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십일 절 후반부에 있는 것처럼 참 지혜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계시가 됩니다. 다니엘의 이 고백은 일차적으로는 바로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게 하셨다는 고백이지만 더 나아가서 그렇게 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깨달음이기도 하죠. 하나님께만이 참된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된 지혜와 지식이라는 것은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게 되므로 결국 세 친구들을 포함한 수많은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구원하게 됩니다. 참된 지혜와 지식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큰 신상이었습니다. 머리는 순금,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고 종아리는 쇠, 그리고 발은 얼마는 쇠, 얼마는 진흙, 이런 신상을 보았는데요. 그 신상의 각각의 의미는 바로, 바로 바벨론 제국, 바사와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 그리고 발은 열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에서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날라와서 그 모든 신상을 쳐서 부서뜨리는 꿈이었어요. 이 손대지 않은 돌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영원한 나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 그 왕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장 사십사 절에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살 것이라. 바로 산에서 다듬어지지 않은 뜬 돌, 그 돌의 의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인데, 바로 이 손대지 않은 돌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모퉁이 돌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대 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의 눈에 기이한 바로다. 여기서 말한 건축자가 버린 집의 cornerstone, 모퉁이 돌이 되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도 종말론적인 비유 가운데 농부의 비유 속에서 인용하셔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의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여기서 너희가 빼앗긴다라는 것은 바로 이 바로 건축자에 해당된 종교 지도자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이죠.
다니엘을 통해서 계시된 이 느부갓네살의 꿈은 결국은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실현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였고 구원의 길이 열린 것이죠. 하나님을 통해 계시된 참 지혜와 지식은 항상 구원의 길로 연결됩니다. 이 땅에 영원한 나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바벨론 제국도, 또 페르시아도, 헬라 제국도, 로마 제국도, 모든 열강들도 역사의 흐름 속에서 다 멸망되었습니다. 현재는 미국이 가장 강한 나라지만 미국도 영원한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역사의 흐름 속에서도 미국은, 미국도 역시 언젠가는 저물어 갈 것입니다. 이 땅에 세워진 나라는 영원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권력이나 힘으로 세워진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함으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십자가의 죽어짐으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주님의 죽어짐을 따르는 자만이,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구원의 길이, 그 구원의 길이 오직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 말씀을 믿을 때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다니엘서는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우리가 더욱더 분명하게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든 순간에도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아십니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그 아픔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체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아픔을 같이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힘든 순간이라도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함께 하신 참 좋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자녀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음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고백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위기의 시간을 기회의 시간으로 바꾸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환난의 시간을 소망의 시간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 환난과 우리를 낮추시는 것은 우리를 더욱 믿음의 사람으로 연단하기 위한 하나님의 우리를 다루심입니다. 믿음은 고난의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순간에라도 소망을 갖게 하는 것이죠. 우리를 낮추실 때 우리는 더 인내해야 합니다. 연단의 시간을 기쁨으로 견디어 나가고 끝나는 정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최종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은 믿음으로 그 칠십 년 동안의 포로기 동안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시를 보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특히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 위기의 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순간이라도 어떤 시대 속에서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시고 우리의 삶을 그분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 거하기 원하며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허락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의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더욱더 신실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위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다니엘과 같은 기도의 사람 되게 하시고 그 위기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욱더 큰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